가보겠습니다. 35번이고요. 35번 디지털 기술 작동 방식을 이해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 내용은 쉬워요. 그리고 짧죠?
동이에요, 다 동이에요.
작동이요. 네, 딱 봐도 동이지 않나요?
용이랑 동이 이것이 너무 조그매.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1번이고요. 자, 오늘날의 디지털 원주민들. 디지털 시대의 원주민들이니까 흔히 말해서 우리 MZ입니다. MZ. 저는 빠지고요. 여러분들이겠죠? 그쵸? 오늘날의 디지털 원주민들은 성장했어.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땡길게요. 이렇게. 자, immersed in 밑줄 치시고요. 옆에다 쓰겠습니다. immerse 하면은 누구누구를 몰입 내지 몰두 시키답니다. 그래서 내가 나린이를 몰입시키면은 나린이가 몰입시키면 당하는 거지만 결국 몰입하는 건 나린이겠죠. 그쵸? PP가 되면은 그 주어가 몰입하게 된다라는 개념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편하게 분사구문 being 정도가 생략되어 있다 정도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몰입한 채로 정도의 개념이 됩니다. 오케이? 몰입한 채로 성장해왔어. 어디에서? 디지털 기술에 몰입한 채로. 그런 다음에 이 사람들은 뭐 했어? 소유했어. 기술적인 aptitude. 자, aptitude 하면은 적성이죠. 적성. 오케이? 적성이고 혹시나 attitude랑 비슷하기 때문에 바꿔낼 수 있겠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휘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to utilize power of a device fully. 그들의 장비를 완벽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적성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의 MZ들은 키오스크 사용에 능숙하지요. 오케이? 저는 잘 못하거든요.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자, 넘어가시고, 자, 여기에 devise 역시 그냥 슉슉 보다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S. devise C로 끝나야 명사가 되고 S가 들어가면 동사가 됩니다. 주의하셔야 되겠지. 얘는 동사다. 참고로 devise S 하면은 뭐뭇을 만들다, 고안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동사. 그래서 디지털 원주민들에 대한 얘기를 했고, 2번 그러나 although네 역시 비록 뭐뭐일지라도 접속사. 그러나 비록 그들이 알고 있을지라도 뭐 이것 또는 이것을 알고 있을지라도 어떤 앱을 사용해야 하는지를, 그 다음에 어떤 웹사이트를 방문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을지라도 여기 나오는 which, which는 굳이 따지자면은 뒤에 있는 명사들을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의문 형용사입니다. 뒤에 명사 꾸며주니까. 오케이? 의문사인데 형용사 역할하는 의문 형용사입니다. 어떤 어플 사용해야 하는지 또는 어떤 사이트 들어가야 하는지를 비록 그들이 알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not necessarily 그대로 밑줄 치실게요. 부분 부정 표현이 있습니다. 부분 부정 표현. 자, 일단 앞에 부정어 not이나 no나 not이나 never 같은 거 오고 뒤에 all이라든지 every라든지 both라든지 always라든지 여기 나온 necessarily 같은 것들 나오면은 전부 아니야가 아니라 일부 부정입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야. 전부가 그런 것은 아니야. 양쪽 다 그런 것은 아니야. 항상 그런 것은 아니야. 반드시 그러는 것은 아니야 정도의 해석이에요. 오케이? 아닐 수도 있다 정도의 뉘앙스가 됩니다.
그들은 반드시 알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뭐 그 workings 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작동 방식이라고 받았거든요. 내신이니까 그대로 받아들이셔야겠죠. 그쵸? 작동 방식을 반드시 이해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 터치 스크린 뒤에 있는 작동 방식입니다. 키오스크는 잘 쓰지만 키오스크의 원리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우리는. 그쵸? 그 얘기하고 있는 거겠지. 어? <laughs> 넘어가시고. 자, 3번에 사람들은 필요로 합니다. 기술적인 literacy를 필요로 한대요. 좀 어렵습니다, 이 친구. 그대로 밑줄 치시고 오른쪽으로 갈게. 이따 할 건데 미리 할게요. literary 있고 literate가 있고요. 그 다음에 literary가 있습니다. 이건 이따가 37번에 그대로 또 쓰여요. 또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셋 다 형용사고요. 위에 거는 문자, 말, 그대로의. 두 번째 거는 읽고 쓸 줄 아는, 다시 말해 유식한 정도의 해석이었었고, 그 다음에 literary 하면은 이 친구는 문학적인입니다. 그러면 저기 본문에 나오는 literacy는 두 번째 거든 두 번째 거, 이 친구에 대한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읽고 쓸 줄 알고 있는 능력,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정도로 요즘 우리가 많이 쓰는 문해력 정도가 됩니다. 기술적인 문해력이니까 기술에 대해 잘 아는 능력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은. 그쵸? 사람들은 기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능력을 필요로 합니다 정도가 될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밑에 보면 기술 활용 능력이라고 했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if they are to 부정사. 자, 이것도 밑줄 치시고 이걸로.
be동사 플러스 to부정사. 이 친구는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명사적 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이겠죠. 그쵸? To see is to believe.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할 때 그 뭐뭐 하는 것이에요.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그들이 이해하는 것이라면 정도의 해석이 안 된단 말이죠. 그쵸? 다른 용법이 있습니다. be to 용법이고요. 불렀어? 아니요? 어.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크게 많이 쓰이는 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제일 많이 쓰이는 거 의도, 그 다음에 예정, 의무 정도의 세 가지가 가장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앞에 be동사랑 뒤에 to부정사를 묶어가지고 하나의 서술어 처리하시면 되세요. 뭐뭐 하려고 하다. 오케이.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해야만 한다 정도로 처리하시면 되세요. 오케이? 여기서도 의도거든요. 의도. 뭐뭐 하려고 하다. 사람들은 기술적인 문해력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그들이 이해하려고 한다면은, 오케이? 뭐? 그 기계의 역학이랑 그 기계의 용도를 이해하려고 한다면은 이런 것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 정도의 해석이 되겠죠. 오케이? 의도라는 거 잘 봐주시고. 4번. 자, in much the same way. 동일한 방식으로, 뭐랑 이거랑 동일한 방식으로. 자, 그대로 갈게요. 자, 공장 노동자들, 뭐? 100년 전에 공장 노동자들이 뭐뭐 할 필요가 있었던 것처럼, 뭐? 이해할 필요가 있었던 것처럼, 뭐를? 엔진의 기본 구조를 이해할 필요가 있었던 것처럼 정도의 해석이 되겠죠. 그쵸? 그런 것처럼 우리 또한 뭐 할 필요가 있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기초적인 원리 원칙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장비 이면에 있는, 오케이? 같은 맥락이라는 소리겠죠? 옛날 사람들이 기계 처음 볼 때 그거를 이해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우리가 쓰고 있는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어 정도가 됩니다. 넘어가지 말고요. 여기에 as는 문장 문장이니까 접속사일 거예요. 그쵸? 접속사.
그 다음에 어휘 principle 원리 원칙이었고 주의해야 될 거 principal 하면은 이 친구는 주요한 또는 어떤 그룹이나 조직의 우두머리의 개념이었음. 특히 많이 나오는 게 교장쌤이었죠. 그래서 근본적인 원리 원칙이지 근본적인 교장쌤이 아니기 때문에 바꿔 쓸 수 없다. 됐죠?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 자, 이것이라 하면 앞문장이겠죠? 우리가 쓰고 있는 장비에 대한 기술 구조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 이것이 empowers, empower는 편하게 enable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5형식으로 empower 목적어 to부정사 구조를 가져요. 이것이 가능하게 해준다. 우리가 뭐 하는 거? deploy 이용하다입니다. 이용하다. 이것이 우리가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를 잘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준대요. 오케이? 어디까지? 최고의 효용까지. 그들의 최대의 효용까지. 그러니까 가장 잘 최대로 쓸 수 있게 해준대 이런 얘기겠죠. 그쵸? 그 다음에 문장 끝나고 나오는 콤마 ing 분사 구문이네요. 최대화시키면서 우리의 능력을 뭐? 달성하고 만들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최대화시키면서 우리의 능력도 올려주면서 효용도 최대로 올려준대요. 뭐 하면은? 우리가 쓰는 기술의 이면을 이해하면은. 오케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마무리가 되겠죠? 네. 37번입니다.